자, 한글화 마스터입니다. 건담무쌍 오리지널 모드 하만 미션 쓰리 시작해보겠습니다. 빙산지대 Iceberg.
こ の星を統一した者が全てを可能にする力を得るだって。
오, 많다. 이 별을 통일하는 자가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힘을 얻는다고?
全てを可能にする力とは、よくある何かの例えだろうと我々は見ている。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힘이라는 것은 자주 있는 무언가의 예라고 우리들은 보고 있다.
この惑星が地球に落下するのを防ぐ手段の例えだといいですけどね。
메가입자포 아니면 동방센세가 기행을 보여줄 스테이지. 뭐 계속 뭔가 부서지죠, 이거 길이. 이 혹성이 지구에 낙하하는 것을 막을 방법을 방법에 뭐라고 한다면 좋겠지만,
まあそれはどうでもいい。この星の敵を一掃するということであれば、我々の目的は一致を見るというわけだ。
뭐 그건 아무래도 좋아. 이 별의 적을 한 번에 없애버린다고 한다면 우리들의 목적은 일치한다는 것이다.
戦うだけが手段じゃないだろ。
싸우는 것만이 해결 방법은 아니잖아.
でも目の前の敵を見るとそうも言ってられないわね。
하지만 눈앞의 적을 보자, 보고 있으면 그렇게 말할 수도 없겠군.
ティターンズですからね。
티탄즈니까요.
ティターンズの連中を非常に好戦的な人間が指揮しているようだ。交渉を試みたが、取り付く島もない。
음, 티탄즈의 녀석들을 굉장히 호전적인 인간이 지휘하고 있는 모양이다. 교섭을 확, 아, 시도해 보았지만, 어, 뭐, 뭐, 암튼, 뭐, 없었다.
大きな黒い羽のようなものをつけたモビルスーツがこちらを威嚇しながら飛び去っていきましたね。
커다란 검은 날개 같은 것을 단 모빌슈트가 이쪽을 뭐 하면서 날아왔습니다.
大きな黒い羽？
커다란 검은 날개?
心当たりがあるのか。
집히는 데가 있는 거야?
さあな。それだけの情報じゃわかるはずもない。
글쎄, 그건, 그 정보만으로는 알 리가 없지.
何者であろうと我々に従わないのであれば排除するまでだ。
누구든 간에 우리들에게, 우리들을 따르지 않는다면 없애버릴 뿐이야.
それに相手がティターンズならば貴様らもやりやすいのではないか。
게다가 상대가 티탄즈라면 너희들도 싸우기 편하지 않느냐.
出撃の準備をする。
출격의 준비를 한다.
相変わらずね、あれ。
변함없군, 저거.
味方とはいえ油断できないわ。
아군이라고 해도 방심할 수 없어.
Change 연거리 사격, heat up, knockdown, sight on. Sight on보다 뭐 큰 의미는 없겠지만 정밀 사격. 아니다. 차라리 square drive 가자. Parts. 말씀하신 대로 그 공격력 쪽을 좀 더 늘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까 뭔가 되게 좋은 게 있었는데. 능력치 많이 오르는 거. Linear 서스펜션, 사격용 센서. 아, 이거 사격 프로그램, 사격 프로그램. 아니, 사격 말고 격투로 가자. 격투. 오밖에 안 오르네. 그냥 사격으로 가야 되나? 요게 좀 나아 보이네요. 승리 조건 티탄즈의 전멸, 암다만의 사격. 아, 그래요? 승리 조건은 티탄즈의 전멸, 패배 조건 아가마의 격침 또는 카미유의 격추. 뭐가 좋아 보여요? 사격 오십, 격투 삼십, 그러니까 삼십오죠. 아, 지금은 괜찮아요? 오케이.
私が敵の目を引く。行くぞ。
내가 적의 눈길을 끈다. 간다! 아까 올 사격하니까 사격만 육십 찍히길래.
よりによってわしに戦いを挑むとは面白いではないか。
아하.
師匠、どうしてここに？
ザラザラする。不愉快なやつめ。
そこか。
어,
ネズミが束になろうと私の敵ではないな。
저쪽, 아, 잠깐만. 아, 몰라. 일단 이쪽부터 가.
こんな戦いをしてる場合じゃないはずだ。地球がどうなってもいいのか。
だからこそ戦っている。従わぬ者を全て排除すれば済むまで、地球をどうするかは勝者次第なのだろう。
そんな考え方でうまくいくものか。
아까 사격 프로그램 세 개만 달았을 때가 좀 별로긴 했어요, 많이. 필드 게인 했고,
感じる。
어이.
ハマーンの強烈な意志を。
적 요격부대 출현.
そろそろわし自ら動いてやるか。
동방불패 이동 개시.
し師匠、何をするんですか。
이렇게 많은데 맞는 애들이 얼마 없네.
この程度の氷山、こうしてくれるわ。か
동방선생이 또 빙산을 부수네요.
人って鍛えれば山を壊せるものなのか。すごいんだな。
いや、あれは別だろう。
師匠と会って聞かなければ。何の目的があってここにいるのか。
저 위쪽으로 일단 갑니다.
どうも、勝手な真似をよせ、死ぬぞ。
うるさい。あそこには師匠がいるんだ。俺は師匠と話がしたい。お前たちとは協力しただけだ。命令される言われはない。
저 이쪽에서 반대쪽으로.
たった一機でやってくるとはな。返り討ちにしてやる。
다시 반대쪽으로. <laughs>
ガンダムの右手の反応が遅い。調整不足なんじゃないのか。
바운드 독이네. 필드 게인.
俺は負けない。
파츠 먹고.
負けられない。
도몽기 대파. 야, 벌써?
ハマン、未熟者が。
야, 도몽 벌써 갔어?
この程度の戦いで膝をつく者がおるか。まあよい。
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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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わしのところに来い。お前の力を借りたいのだ。
적 모빌슈트 부대 도몽기를 회수.
俗物は消え失せろ。
일부러, 아, 이거 강제 전, 강제 패배 전투 같은 건가 보다, 이건. 가드 한 마리.
その程度の腕で私に逆らう。愚劣だな。
또 바운드독이네, 이거. 야, 일어나.
迂闊だな。えい。えい。 ネズミが束になろうと私の敵ではないな。
필드 게인.
ふふ。もう少しかき回してやるとするか。
파츠는 없었고. 람사스와, 어, 동방부대 내려가네? 잠깐만. 이렇게 된 거 그냥 올라가자.
俗物は消え失せろ。
같이 가, 임마.
感じる。ハマーンの強烈な意志。
この素手で見くびってもらっては困る。迂闊だな。
제리드?
お茶かしい。
뭐지, 이건? 아, 또 뿌기네?
さて、それでは仕上げといくか。
야잔이네?
お前か、私の邪魔をするのは。
ネズミが
バカな話だ。人が山なんて壊せるものか。
迂闊だな。
でも現実なの。
비겁한 놈들. 하지만 난
ネズミが、えい。
비겁함을 뛰어넘은 강함이라는 걸 보여주지.
すごい。
비겁함을 뛰어넘은 강함이란 이런 것을 말하는 거다. 파츠 먹고.
なるほど。貴様、磨けば光るやもしれん。
お茶かしい。
えい、ネズミが。うかつだな。そこか。
뭐 있던데?
ちょろちょろとうるさい雑魚め。
아머네?
えい、えい、ネズミが。
이거나 먹고 가라 이 자식아.
うかつだな。
람사스야, 너도 잘 가라.
油断しないで。まだ終わってないわ。
뭐 파츠는 안 주네. 어, 뭐야? 이 웜의 잡것들이. 야, 이거 뭐야?
その 程度の腕で私に逆らう。
이거 뭔가 있어.
愚劣だな。
어, 뭐야? 저거 뭐야?
モビルスーツ隊降下開始。
동방불패네?
敵を一掃しろ。
좋아. 혼란을 틈타 동방불패 막타치기.
は
오!
うん
동방불패와 하만의 대결이라니?
ふんはっいやなるほど。
과연
摩訶不思議な攻撃よ。
굉장히 불가사의한 공격이군.
だが
하지만
迷い多き心、絆なき 拳のなんと 弱いことよ。
헤매임이 많은, 아, 망설임이 많은 마음 약하다.
そのような攻撃でこのわしは倒せぬわ。
그런 공격으로 이 나는 쓰러뜨릴 수 없다.
絆だと。
인연이라고.
なめたこと。
얕보는 소리를.
損害はまだ軽いようね。
오케이, 좋았어.
よし、よくやってくれた。
동방불패 잡았고.
敵機確認。これより排除する。
히로?
感じる。ハマーンの強烈な意志。
안돼!
押されてるの？でもこのくらいなん てことないんだから。
어, 아래로 내려가야 되나?
すっごい。私もやる。
이 옆에 뭔가가 있죠? 필드를 제압하겠습니다. 적 필드. 남서 거점? 오, 애들 진짜 많다. 이 위에 잔지발이 있네요. 얘들아.
ネズミが束になろうと私の敵ではないな。
야, 어딨어? 아, 거기, 거기 있구나. 에마 격추의 위기.
これ以上は持たない。
아, 너 끝났니?
なめた真似を。ネズミがうかつだな。
잘가. 파츠 주고.
俗物が消え失せろ。
아, 이쪽인가? 이쪽 필드도 제압하러 갑시다. 저 굉장히 지금 거슬리는데 뭐냐면 지금 아가마가 있는 필드 안에
感じる。
적 네임드가 한 마리가 있어요.
ハマーンの 強烈な意志を。
저게 뭔지 모르겠는데. 어이구 어이구.
そこを足がかりにしましょう。前線を押し上げるわよ。
제리드네. 어디서 제리드 따위가. 야, 에마를 어디서 제리드 따위가 이 새끼야.
この手で見くびってもらっては困る。
좋아, 제대로 들어갔고. 좋았어, 막타. 이거네.
感じる。ハマーンの強烈な意志を。
옆쪽, 옆 동네 필드 제압하러 갑시다. 이쪽이네? 좀 모여볼래?
なめたまねを。うかつだな。うかつだな。なめたまねを。うかつだな。そこか。
여기도 수비대장 있나? 어, 여기 아닌데?
それぐらい私にもできるさ。
일로 해서 위쪽으로 갑시다.
私に同調しないのであれば排除するだけだ。
어, 딱 정확하게.
ハマーン、何を企んでいるのかしら。今は戦いに集中するしかないけど。
その程度の腕で私に逆らう。愚劣だな。
저, 저 위에를 하면 끝인가?
感じる。ハマーンの強烈な意志を。
오! 여기 잔뜩 있네.
ネズミが。
아니, 이 새끼가
うかつだな。貴様が私に従うなら武器を捨ててもらおう。
누구야?
どうか。
히로야?
ネズミが。
俺は誰にも従わない。自分を信じて戦うだけだ。
오! 씨!
ネズミが束になろうと私の敵ではないな。
마지막 거가 안 들어갔네.
ネズミが。
なめたまねを。
일로 와봐.
俗物が消え失せろ。そこか。えい。そこか。うかつだな。
이 새끼가. 일단 뭐 먹으러 가자. 야,
ネズミが。
쳤냐 이 새끼야. 나 공격력 증가다다. 시마이 히로 격추. 아, 굉장히 빠르게 이십이 분 만에 끝난 건가?
早くしろ。
빨리 해라.
もうやめろ。
이제 그만둬.
これ以上は必要ないだろう。
더 이상은 필요 없잖아.
やめろ、ハマン。
그만둬 하만.
貴様、
내 놈.
甘いな、神指弾。
서투르군.
甘 くて悪いか。
카미유 비단. 서투르군에 잘못됐냐?
ふん、好きにしろ。
마음대로 해라.
何の真似だ。
무슨 짓이냐? 히로 투항. 아, 투항이야? 미션 꼼뿌리 또 덱슈 우, 오토츠 오츠토타이. 아, 이거 이거는 그거 말 건담, 아 뭐지? 진삼국무쌍 말씀하시는 건가 보네요. 덱슈 우치토타리. 아닌데 이거? 이게 이거 그거 아니야? 천지를 먹다? 적장 물리쳤다 잖아요. 텍슈 우치토타리. 우치토타리라고 하면 됩니다. 우치토타. 천지를 먹다에서도 나오고 진삼에도 나옵니다. 그랬군요. 좋습니다. 여기서 녹화를 끊도록 합시다.